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솔라나 분석 영상이고요. 제가 솔라나 코인을 정말 앞으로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런 코인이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뒤에 기술적 분석도 하겠지만 지금 메이저 코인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리플 이런 코인들보다 지금 기대감이 매우 큰 종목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연구하고 공부한 바로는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넘어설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일단 해외 애널리스트들은 솔라나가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의 새로운 프로젝트들과 강력한 기술적 우위의 힘을 입어서 크고 강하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현재 시장에서도 매우 크게 주목을 받고 있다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솔라나가 작정하고 진행 중인 그런 프로젝트들 정말 많습니다. 최근에 밈코인 출시와 솔라나 폰, 사가 챕터 투도 사전 예약이 폭증을 해서 기대 이상이라고 하고 있고 탈중앙화 거래소와 대출, 프로토콜, staking, 엔에프티 등 정말 다양한 영역에서 암호화폐 시장을 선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소식에도 때로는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말씀드린 솔라나 사가 스마트폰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출시 후에 엄청난 대박을 쳐서 물량을 전량 소진을 했고요. 최근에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었던 그 봉크코인, 이 봉크코인 airdrop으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사가 스마트폰 그리고 사가 챕터 투 여기에도 굉장히 열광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이뿐만이 아니고 이천이십사 년 솔라나의 계획을 살펴보시면 솔라나는요, 레이어 원의 개선을 추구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레이어 원에 대해서 간단히만 말씀드리자면 빠른 거래 처리와 낮은 수수료를 통해서 블록체인 품질과 성능 향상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현재 계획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주봉 차트 보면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일단 솔라나는 시장에서 가장 특별한 코인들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당연히 좋은 종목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대상승하는 차트들은 반드시 그 고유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을 보게 되면 이때 악재가 굉장히 크게 터지면서 대량 매물들이 출회를 했었고요. 다시 이천이십삼 년 초에는 강하게 올라오면서 엄청난 매물들을 흡수를 했습니다. 즉 고래 세력의 매집이 굉장히 크게 이루어진 종목이고 이때 거래량이 엄청나죠.
자, 이런 종목들이 시세가 크게 터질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현재 가격의 위치가 자, 무릎인지 머리인지 어깨인지 알기 위해서 엘리어트 파동상의 위치를 봐야 되는데요. 일단은 이 종목은 지난 십이월까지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오 파를 마쳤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엘리어트 파동은요, 상승 파동은 상승 오 파로 구성이 되고, 자, 일반적으로 상승 오 파가 끝나면은 하락 삼 파가 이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상승 오 파와 하락 삼 파 끝나면 다시 한번 추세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오게 되고요. 자, 그런데 일단 솔라나는 하락 삼 파까지 완료가 됐고요. 자, 이제 상방으로 추세를 결정을 했습니다. 즉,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이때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맞고서 좀 눌렸는데, 자, 계속해서 눌리는 시점 보시게 되면 이 오십 선, 연두색 선이죠. 연두색 선이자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자, 여기에서 계속해서 지지가 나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즉, 이 가격 라인이 굉장히 의미 있는 가격 라인이 되었고요. 다시 한번 이전 고점들을 다 뚫으면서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작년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자, 현 시점에서는 손절할 이유는 별로 없어 보이고요. 자, 어차피 앞으로의 흐름은 정말 좋을 것으로 보고 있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어드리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 분명히 지난 십일월, 십이월에도 매수 맥점의 시점들, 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지켜주는 그런 모습을 보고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다 말씀드렸지만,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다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